안녕하십니까, 오도도입니다. 자, 저는 현재 포도밭에 와 있습니다. 포도밭 현재 상황은 너무 덥습니다. 날씨가 대구도 지금 34도에서 36도 가량 된다고 들었습니다. 지금 여기는 영천 청통입니다. 영천 청통도 대구하고 가깝기 때문에 날씨가 비슷합니다. 자, 알속기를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2년차 알속기입니다. 가위도 이런 거 씁니다. 예, 저희 과수원 이제 가나안 농원인데 여기 사과 이제 적과용인데요. 가위가 집에 있는데 제가 깜빡하고 못 들고 왔어요. 알속기 가위를. 예, 요걸로 이제 실험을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따라오세요. 자, 요걸로 한번 2년차 알속기 과감하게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윗단, 예, 위에서 위에 거는 위로 보는 거는 놔두고 밑으로 아래쪽으로 보고 있는 거 하고 옆에 겹쳐지는 거, 예, 하면서 틀어줍니다. 그리고 아래쪽, 안쪽, 아래쪽. 자, 일단 윗단 다 됐고요. 밑에 단, 예, 위로 보고 있는 거, 아래로 보고 있는 거 하고 돌려가면서 아래 보고 있는 거, 겹치는 거, 그리고 또 반대로 돌려보고 과감하게 하면 됩니다. 네, 이거 가지고 쫄아 가지고 <laughs> 하면 안 돼요. 자기 거잖아요. 그러니까 과감하게 하면 돼요. 너무 많다, 너무 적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다 하고 나서 개수 한번 살려보면 됩니다. 자, 과감하게, 네. 아래, 아래. 자, 그리고 속에 박힐 것 같은, 나중에, 네, 알이 커졌을 때 속에 박힐 것 같은 그런 것도, 예, 다 잘라줍니다. 네. 자, 저는 이 정도면 괜찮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개수를 한번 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스물넷, 스물다섯, 스물여섯, 스물일곱, 스물여덟, 스물아홉, 서른, 서른하나, 서른둘, 서른셋, 서른넷, 서른다섯, 서른여섯, 서른일곱, 서른여덟, 서른아홉, 마흔, 마흔하나, 마흔둘, 마흔세, 마흔네, 마흔다섯, 마흔여섯, 마흔일곱, 마흔여덟, 마흔아홉, 오, 오하나, 오둘, 오세, 오네, 54알입니다. 54알이면 딱 맞을 것 같아요. 네, 모르겠습니다. 한 알이 이제 그람수가 15g, 뭐 20g 이내, 예, 그래 들어오는데, 2년차 때는 그거보다 더 적을 수 있어요. 더 적을 수 있기 때문에 좀 많이 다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걸 가지고 3년차로 가버리면, 많이 달았을 때 그걸 3년차로 가버리면, 예, 상품이 안 나옵니다. 제 생각입니다. 근데 요게 딱 알맞다고 생각합니다. 하다가 2차 적과 다시 왔을 때 꽉 찾는 거 보고, 아, 요런 거는 올라와 있다, 요런 거는 다시 탁 잘라주면 요 공간이 이만큼 비어 있죠. 예, 손가락 중지 하나가 이렇게 들어갑니다. 너무 많이 비었다, 너무 많이 비었다 이런 생각하지 마시고, 요 나중에 다 채워집니다. 자, 따라와 보세요. 그리고 자, 여기 부직포가 이래 있잖아요. 부직포가 있는데 왜 이렇게 벌려놨냐? 네, 과습이 생기더라고요. 과습이 생겨가지고, 예, 부직포를 이렇게 띄워놨습니다. 네, 풀들도 지금 여기 많이 자라고 있잖아요. 풀 때문에 여기가 이거하고 이거하고 원래 딱 겹쳐놨어요. 딱 겹쳐놨는데, 이거하고 딱 겹쳐놨었는데 이제 벌리난 이유는 과습이 생기더라고. 잎이 시들해지고 그래가지고 농약방에 물어보니까 이게 과습으로 인해서 그럴 수 있다. 그래서 하루 지나면 괜찮을 거다. 그래서 하루 이제 벗겨놓고 기다려봐라. 그래 벗겨놓고 기다렸거든요. 그 자리로 다시 그 전으로 다시 돌아오더라고요. 네. 그래서 조금 내년에는 생각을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계속 이제 닫았다 열었다 닫았다 열었다 이래 하면 안 되고, 부직포 하나 고랑에만 쭉 깔고, 그 다음에는 요렇게 비워놓고, 비워놓은 곳에서 풀이 안 나도록 할 수 있는 뭔가를 해야 되고, 네, 무슨 집단이나 무슨 이런 거 있잖아요. 이런 가지 같은 거를 위로 이렇게 덮어놨든지, 그러면 풀이 좀 덜 나지 않겠습니까? 이게 아픔의 고구마 순입니다. 고구마 순이 말라서 이런데, 예, 고구마 순 때문에 진짜 욕 많이 먹었거든요. 예, 포도밭에 딴 거 심지 마세요. 포도만 심으세요. 네. 그리고 오늘 날씨 이렇게 더운데, 전체적으로 저 멀리 저쪽으로 보면 이제 측창을 다 열어놨습니다. 자, 뒤쪽도 한번 보여주세요. 뒤쪽 저 밑에 측창을 보면 다 열어놨죠. 그래서 바람이 살랑살랑 입니다. 하고 이제 포도 잎 때문에 그늘도 좀 찌가 있어 가지고 그렇게 덥지 않습니다. 안에는. 그래서 괜찮습니다. 네. 제가 어떤 영상을 보니까 뭐 포도를 삶았니 뭐 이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하우스에 대한 얘기인 것 같아요. 뭐 비가림에서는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뭐 전문적인 지식도 없고, 예, 처음 이제 겨우 2년 차인데요. 뭘 알 수 있겠습니까? 예, 요런 것도 한번, 자, 알속기를 한번 해볼게요. 이렇게 2단으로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안쪽을 이렇게 잘라내면 됩니다. 하고 이런 것도 이 안에 쌓였잖아요. 쌓인 거를 잘라내면 됩니다. 잘라내면서 이렇게 틀어주면 됩니다. 하고 위로 올라왔잖아요. 얘가 위로 보고 있거든요. 위쪽으로. 둘 중에 조금 이제 겹친다 싶은 거는 잘라주면 되고, 요것도 밑으로 보면서도 2단으로 돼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잘라주고. 그러면 여기 벌써, 예, 헐거워진 것 같이 보이죠. 예, 요게 나중에 채워집니다. 다 채워져 가지고 빵빵해집니다. 뭐 모르겠어요. 안 해봐서 모르겠는데 그렇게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laughs> 자, 2년차 알속기 과감하게 한번 해봤습니다. 자, 이제 알속기가 1차, 2차, 3차에 걸쳐서 알속기를 할 겁니다. 하는데 1차 해보니까 너무 힘들고 시간도 너무 오래 가고 650평 정도 되는데요. 아직은 할만합니다. 아직은 이제 알속기를 할만한데 3년차에 양이 조금 배로 늘 가능성이 많아요. 많기 때문에 야, 하겠나 그런 생각이 듭니다. 두렵습니다. <laughs> 하고, 자, 오늘 자, 영상은 자, 여기까지 이제 찍겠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 더우신데 건강에 항상 유의하시고요. 예, 포도 열심히 잘 키우시기 바랍니다. 하고 저희 영상을 봐주시는 분들 너무 감사하고요. 초보입니다. 초보인데 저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시는 분이 계시면 저도 <laughs> 민망하고 그러니까 그냥 봐주십시오. 그냥 제가 그냥 보여드리는 거고, 제가 어떻게 키우는가에 대해서 보여드리는 거기 때문에, 네, 아무런 지식이 없습니다. 네. 그래도 뭐 괜찮다, 나쁘다 요 정도는 제가 나중에 이제 경험 삼아 얘기는 해드릴 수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오도오도였습니다. 감사합니다.